안녕하세요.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개인파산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제가 상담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상담하다 보면 뭐 요즘에는 특히 그러신데 여러 군데 사무실을 상담을 골고루 받고 또 저한테도 연락 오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다른 사무실에서 이미 상담 받았는데 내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파산은 어렵다고 한다, 이런 얘기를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이게 틀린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또 이걸 피해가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파산 어떤 경우에 안 되는 것인지, 근데 그 경우에도 면책을 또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개인파산 왜 당신은 파산이 안 됩니다 이런 상담을 받냐면은요, 개인회생과 다르게 개인파산은 면책 불허가 사유 규정이 상당히 폭넓게 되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사치나 도박 낭비, 주식 보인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사행성 행위로 보이는데 대출금을 많이 사용한 경우, 그것 때문에 재산을 많이 탕진한 경우에는 면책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재산을 뭐 은닉했거나 처분했는데 잘못 사용하신 거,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편파변제, 주변의 가족들이나 가까운 지인들 채무만 먼저 갚아줬을 경우 이것도 문제가 많이 되죠. 그리고 정말 많이 일어나는 일, 명의 변경. 자동차 꼭 필요하니까 이걸 뺏기면 안 되니까 자녀 명의로 돌려놨다. 보험도 가지고 있으면 압류당해서 잘못될까봐 명의를 돌려놨다. 뭐 집에 있는 보증금 이걸 계약자를 명의를 바꿔놨다. 이런 경우들 되게 흔하거든요. 그러면 면책을 못 받는 것이냐? 원칙은 맞아요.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재산 은닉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도박 사치 낭비한 것도 문제가 있죠. 그래서 면책 불허가 사유에 분명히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무실들이 이런 얘기를 상담하시는 분이 하면 당신은 그것 때문에 면책 못 받는다, 그래서 개인회생을 해야 된다, 파산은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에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재량면책이라는 게 있어요. 재량으로 면책을 해줄 수 있다 해서 재량면책입니다. 면책 불허가에 해당되는 행위를 했지만 여러 가지 감안해서 이분을 면책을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얘기죠. 이 규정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법원도 파산관재인들도 사실은 이걸 많이 적용을 하고 계세요. 뭐 100명이 파산 신청을 하면 전국 법원 통계를 보면 90명 이상, 90% 이상 면책을 받고 계시거든요. 면책 불허가가 별로 없죠.
그러면 이분들이 왜 이렇게 면책을 많이 받으시느냐? 재량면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는 행위를 했더라도 이분을 구제를 안 해주고 면책 불허가를 하면 이분이 10년 동안 파산자로 살아야 되고 빚은 그대로 남고 재기를 전혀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도 웬만하면 면책을 해주는 쪽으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상담을 받으실 때 내가 어떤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지 그걸 딱딱 잘 집어내는 것도 너무 중요하죠. 하지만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다고 해서 바로 파산은 안 됩니다, 이렇게 상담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면책 불허가 사유의 경중이 어떤지 여기까지 판단해서 그 사유가 있지만 재량면책이 가능하지는 않은지 이것까지 판단을 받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재량면책 뭐 쉽게 생각하면 돈 내고 면책 받는다 이렇게 말씀 제가 자주 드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중고자동차 있던 것을 뺏길까봐 명의를 돌려놨는데 그것도 한 1,000만 원 정도 한다. 그러면 1,000만 원을 원칙적으로 환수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이것도 그분 사정에 따라서 조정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파산관재인 성향이 개입이 되긴 해요. 깐깐한 분은 전혀 못 깎아주겠다. 이거는 재산 은닉이니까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이 되니까 전액을 다 법원에 돈을 내라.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 절반 정도 뚝 잘라주고 절반만 내면 면책으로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파산 분명히 안 되는 유형이 있어요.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파산 면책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경중에 따라서 신청하시는 채무자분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법원에서 충분히 이분은 그래도 면책을 해주자, 돈을 안 내고 면책을 받을 수도 있고요. 일부 환가 돈을 법원에 내고 그 돈만 채권자들한테 배당을 해주고도 면책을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세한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이때 또 한 가지 고려할 거는 환수 금액이 얼마 정도 나올지도 예상을 해봐야 되고요. 이 금액을 내고 면책으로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환수 금액이 너무 클 것 같으면 차라리 직장이 없는 분이더라도 아르바이트라도 구해서 개인회생으로 돌아가는 게 맞는지 이것도 좀 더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네, 오늘 영상도 구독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